이걸 왜 이제 샀지? 충전기없이도 OK. UGREEN 넥소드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으로 맥북 프로와 아이패드 같은 고사양 기기도 고속 충전할 수 있는 이백 와트 출력이 특징입니다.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서 잔여 배터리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금속 쉘로 견고함도 챙겼습니다. 유에스비 타입씨와 유에스비-A 포트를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니 활용도가 높아요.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 덕분에 입력과 출력 모두 빠르게 진행된답니다. 여행이나 외출 시 아주 유용할 것 같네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UGREEN 넥소드 보조 배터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만 이천 밀리암페어의 용량을 자랑하며 최대 백 와트의 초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. 삼성 에스이십사와 아이패드 태블릿에서도 완벽하게 호환되죠. 특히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 덕분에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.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 배터리 잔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쉘 소재는 플라스틱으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좋습니다. 마이크로 유에스비 입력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연결이 쉽다는 점도 유용하죠. 고속 충전이 필요한 상황에서 이 보조 배터리는 정말 실용적입니다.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 이 제품은 UGREEN의 이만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입니다. 이 제품은 아이폰 십오와 노트북을 포함해 다양한 기기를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백 와트의 출력 덕분에 고속 충전이 가능하죠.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 현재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금속 쉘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고요. 입력은 유에스비 타입씨로 되어 있어서 최신 기기와의 호환성도 좋습니다. 출력 인터페이스는 유에스비-A와 유에스비 타입씨로 다양하게 제공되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해 사용 편의성이 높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겠네요. 정말 실용적인 제품으로 여행이나 일상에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체크해보세요.